안녕하세요. 세이프플란트치과 대표원장 이창규 원장입니다. 오늘은 상악동 거상술 시술을 받으실 때 주의사항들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상악동이라는 구조물은 코 옆하고 위턱의 어금니 위쪽에 있는 빈 공간을 말합니다. 빈 공간은 코하고 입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코나 입의 습도를 조절해 주기도 하고 공기의 압력을 조절해 주기도 하는 구조물인데요. 축농증이 걸리면 고름이 차게 되는데 그 고름 차는 그 공간이에요. 그래서 해부학적으로는 코 옆하고 어금니 위쪽에 있는 공간이고요. 이 공간이 왜 중요하냐 하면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가 없으면 그 공간하고 바로 연결이 돼요. 위턱 임플란트를 할 때는 상악동 거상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그런 거는 뼈 이식의 한 종류인데, 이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의 높이가 낮을 때 상악동 쪽에 뼈를 밀어 넣어서 뼈의 높이를 높이는 뼈 이식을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합니다. 상담을 하다 보면 상악동 거상술 뼈 이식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즉시 환자분들 반응이 굉장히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. 아프지는 않냐, 수술을 부가적으로 몇 번을 더 하냐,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는데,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상악동 거상술을 한다고 환자분들이 느끼는 불편함이 더 늘어나지는 않습니다. 뼈를 만들어서 임플란트를 심는 거기 때문에 다른 뼈가 있는 곳에 시술을 할 때 하는 임플란트보다 좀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요. 상악동 수술을 하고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보통 한 4개월에서 6개월 기다리기 때문에 보통 방법보다는 기간이 한 두어 달 길어지게 됩니다. 상악동 거상술을 받기 전에 꼭 하셔야 되는 일은 시술 전에 CT를 찍어 보셔야 돼요. 그래서 CT를 찍어 보셔서 이 상악동이 건강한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, 상악동이 건강하지 않으면 그거에 대한 처치를 먼저 받고 하셔야지 이식한 뼈가 내 뼈가 되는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. CT를 찍어봐서 상악동이 건강하면 진료받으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. 상악동에 상악동염이라는 염증이 지금 있는 상태면 그거를 치료받고 하시는 게 좋은데, 염증이 간단한 경우라면 치과에서 임플란트 시술하기 전에 약 처방 정도 하는 걸로 충분한데, 간혹 이 상악동 염증이 좀 심각하다 그러면 임플란트 시술 전에 반드시 이비인후과로 협진을 해서 그 염증에 대한 치료를 받고 상악동 거상술을 하셔야지 돼요. 위턱에 임플란트를 할 때는 평면 엑스레이 파노라마라고 하는데, 그거를 찍고 그냥 임플란트 시술을 하진 마시고 꼭 CT를 좀 찍어봐서 상악동 건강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상악동 거상술이라든지 임플란트를 하시는 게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뭐 부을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피가 날 수도 있고, 거기에 대한 주의사항은 약을 잘 드시고 깨끗하게 해주시고, 많이 부으셨다면 얼음찜질을 잘 해주시고, 이 공간은 코하고 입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식한 뼈나 물이 코로 나오기도 하고 입으로 나오기도 해서 조금 놀라는 경우가 있는데, 간혹 물이 코로 나오면 코피처럼 주르륵 흘러내리기 때문에 조금 놀라시는데 곧 없어질 거고요. 또 뼈 조각들도 코로 나올 수도 있고 입으로 나올 수도 있고, 그럴 때 가볍게 뱉어내시면 돼요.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코를 팽 하고 푸시거나 코에 힘을 주면서 그르륵 하고 이렇게 들이마시는 분이 있는데, 코나 입에 압력이 가해지면 이 상악동에 이식한 그 뼈가 다 흩어지게 돼요. 가장 큰 주의사항은 2, 3주 동안은 코를 절대로 푸지 마시라 하는 특별한 주의사항을 드리게 되고요. 가끔 이제 재채기를 하기도 하잖아요. 코를 막고 재채기를 하면은 그 압력이 여기에 전달되기 때문에 재채기가 나온다 그러면 입을 벌리고 하시면은 상악동 이식술 한 게 망가지지 않게 하는 요령이 되겠습니다. 임플란트를 심으면 당연히 상악동염이 생기거든요. 대부분은 가라앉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간혹 상악동 염증이 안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증세가 어떤 증세가 있냐 하면 이 눈 위쪽이 많이 부을 수 있어요. 여기 염증이 생기면 상악동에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통증이 생겨요. 근데 그런 통증이 생기면 치과에 가셔서 약 처방을 하게 돼요. 상악동염을 가라앉히는 약을 드시면 대부분은 가라앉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감염이 심하다든지 이러면 임플란트나 뼈 이식한 거를 제거하고 처음부터 다시 하기로 하거든요. 이 모든 과정들이 상악동 거상술을 받으면 워낙 어렵고 또 몸 상태에 따라서 예민한 치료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. 너무 걱정 마시고 치과랑 상의하셔서 하나하나 처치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뼈 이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위턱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하시는 경우에 많이 닥치는 뼈 이식이 상악동 거상술인데, 그렇게 어려운 과정도 아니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과정도 아니고 조금 기다리는 시간은 길지만 어금니 임플란트를 할 때 꼭 하셔야 되는 시술 중에 하나니까 너무 두렵게 생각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하나하나 안전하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상악동 거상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세이프플란트 치과 대표원장 이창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